우리 오늘 말씀은 이사야 51장 17절부터 52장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시어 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가 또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 이 말을 들으라. 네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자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자 그들에게 내가 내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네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임이라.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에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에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애굽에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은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혀갔으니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더럽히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들의 소리로다. 그들이 소리를 높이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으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의 눈이 마주 보리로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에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희 뒤에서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나가지 다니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요, 어제 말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깨십시오. 하나님 왜 잠자고 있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고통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무시기 때문입니다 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답답해 하시면서 너희들이 깨라, 너희들이 깨라. 왜 너희들은 내가 이렇게 말하는데도 너희들의 문제를 모르느냐? 너희들이 나를 떠났고 너희들이 죄를 회개하지 않기 때문이다. 너희들이 지금 당하는 바벨론의 그 고통은 곧 끝날 거야. 너희들 그 다음을 준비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는요, 문제를 당하면 그 문제에서 벗어나려고만 하지, 그 문제를 주신 하나님의 뜻과 그 문제를 통해서 연단받은 그 이후의 삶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너희들은 나는 지금 역사를 창조하고 있어. 고레스를 통하여 너희들을 회복시킬 거야. 그럼 너희들은 뭐 할 건데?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연단하고 훈련시킬 텐데 너희들은 뭐 할 거냐는 거예요. 이거거든요. 여러분, 우리는요, 현실에 충실해야 됩니다. 지금 현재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꿈과 소망을 바라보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17절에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비틀거리는 것은 바로 너희들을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셨기 때문이다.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더 이상 어떻게 죄를 지으려고 그러냐. 너희들이 나를 떠났고 나를 원망하고 불평하고 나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이 심판을 당하고 있는데 이미 비워놓고 또 더 이상 마실 잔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18절에 보면 너를 도울 이가 아무도 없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가 없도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이 그 이스라엘이 양태낸, 그죠? 그 모든 결과물들은 전혀 그들이 만든 우상, 그들이 의지했던 열방, 열국 아무것도 도움이 안 되더라는 거예요. 그죠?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해 슬퍼하라. 그러니까 뭡니까? 이스라엘 후손도 그 조상조차도 뭐 후손도 그리고 그가 의지했던 모든 것들이 이스라엘 건지지 못하는 일이 닥쳤단 말이에요. 곧 황폐와 멸망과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그러니까 뭡니까? 결국 황폐와 멸망이다. 이 두 가지 일이, 그죠? 황폐와 멸망이고 기근과 칼이다.
위로할 수 없다는 거예요. 도울 자도 없고, 도울 자도 없고, 이 두 가지 일이 있잖아요. 18절과 연결되면서도 뒤에도 연결되거든요. 도울 자가 없는 것도 슬픈 일이에요. 그리고 그 결론적으로 멸망과 황폐도 슬픈 일이고 기근과 칼도 슬픈 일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지금 너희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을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52절에 보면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네 힘을 낼지어다. 이제 뭡니까? 우리 17절에서는 분노의 잔이라고 했다면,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라고 했다면 52절에서는 뭡니까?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바뀌죠, 이름이. 그러니까 17절에서는 뭡니까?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들이 초점이 맞춰진다면 52절에서는요, 미래지향적인 앞으로 이스라엘이 추구해야 될 방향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원래의 그 정체성, 너희들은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 되면 안 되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이제 다시 하나님이 처음에 입혀주었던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이제부터 할례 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는 내게로 들어옴이 없을 것이다. 이제 너희들 거룩을 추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악된 가운데서 더욱더 거룩을 추구해야 돼요. 우리가 죄악을 행하고 하나님 심판 가운데 있을 때 두 가지 이제 일을 하잖아요. 어떤 사람은 더 죄를 지어요. 더 더러워진다고. 갈 때까지 가보는 거예요. 그럼 반드시 망합니다. 오히려 그때 돌아서는 사람이 있어요. 안 되겠다. 더 이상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하다가 죽겠구나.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 2절에 너는 티끌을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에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닥쳐진 문제도 사실 우리 속에 죄의 원인이 있기 때문에 괜히 그 조상 탓하거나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네 스스로 풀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큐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큐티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뭡니까? 지금 내가 무기력하게 앉아있지는 않는가? 날씨도 덥고 일이 풀리지 않는다고 해가지고 기도 열심히 하던 것도 멈추고 하나님 의지하던 것도 멈추고 손을 놓고 있는 것은 아닐까? 자포자기 심정이 아닐까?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깰지어다. 내 힘을 낼지어다. 그래, 힘을 내야 되겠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내가 힘을 내기를 원하신다. 이렇게 묵상할 수 있죠. 두 번째는 뭡니까? 지금 내가 이렇게 고난을, 또 어떤 분은 고난을 당하고 있을 수 있잖아요. 이 고난의 원인은 내 속에 있었구나. 내가 집착하고 내가 욕망을 드러내서 그렇구나. 이제 포기해야 되겠어. 이제 거룩하게 살아야 되겠어 해가지고 스스로 이 목의 줄을 풀 수 있잖아요. 우리 다음 세대 친구들, 게임에 중독된 친구들 게임 그만둘 수 있잖아요. 아, 내가 이 게임 해본들 뭐하겠나. 내가 이렇게 하루 종일 죄를 짓는다고 뭐가 달라지겠는가. 이것이 나에게 생명을 주겠는가. 이제 끝내자. 스스로 스스로 풀어야 될 내 목을 올가매고 있는 목의 줄이 뭔가, 그것도 발견할 수 있잖아요. 두 번째 큐티할 수 있죠. 그죠? 세 번째는 뭡니까? 결국 거룩하게 사는 거죠. 내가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 환경을 좀 바꿔야겠다. 그래서 방학 기간에 교회 와서 공부해야 되겠다. 물론 이 교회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지만, 뭐 식당에 4인 이상 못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 교회 공간 많으니까, 그죠? 예를 들어서 그런 거예요. 잠시라도 교회 왔다 가야 되겠다. 기도해야 되겠다. 큐티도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멸망한 것은 거룩하지 못해서 그렇다. 너희들 스스로 너희들 목에 줄을 매어서 그렇다. 9절 보세요. 52장 9절에 52장 9절입니다. 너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리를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셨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셨습니다. 그게 하나님께서는요, 여러분이 돌아서면 여러분을 회복시키신다는 거죠. 7절, 좋은 소식을 전하며 평안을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결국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테니까, 그리고 이렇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할 날이 올 테니까 그만 원망하고 그만 하나님 불평하지 말고 다시 거룩함으로 들어가라. 다시 기도해라. 다시 큐티하고 다시 성경 쓰기도 하고 다시 시간 관리하고 다시 돌아오라는 거예요. 11절 보세요. 11절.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뭡니까? 저 세 번째 오늘 큐티 한다면 이 큐티 하라고 그랬죠? 여러분, 죄악을 떠나라는 거죠. 그리고 나올 때에 미련 갖지 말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는 것은 미련을 갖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과감하게 나오라는 거죠. 오늘 보면요, 17절, 51장 17절, 52장 1절, 52장 11절이 뭡니까? 이 선포로 나오잖아요. 예루살렘에 깰지어다 깰지어다. 52장 1절에 뭡니까? 시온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11절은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이렇게 반복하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 세 구절 가지고 큐티하십시오. 여러분이 하나님의 분노의 잔을 마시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내가 지금 무기력하게 앉아있는 이유가 무엇인가 발견하시고요.
그리고 뭡니까? 내 스스로 올가매고 있는 목줄을 푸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로 떠나십시오. 이게 바로 오늘 묵상 제목입니다. 멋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향하여 좀 우스꽝스러운 본문이에요. 어찌 보면요. 여호와여 팔이여 깨소서 이러는 그들에게 너희들이 깨라, 너희들이 떠나라, 너희들은 죄 중에 있으면서 왜 나를 원망하냐, 얼마나 진노자를 더 마시려고 그러냐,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거룩하게 산다면 곧 회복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매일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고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그리고 열심히 사십시오. 그게 전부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 열심히 살고 나면 사랑의 열매도 맺게 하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관계의 복도 주시잖아요. 그걸로 기뻐하시고 그걸 누리십시오. 그렇게 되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